네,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. 인사! 오우! 네, 안녕하세요. 저마지트의여필을 맡은 박준영입니다 지금 네, 네, 시간까지 저희 영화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어, 네, 내일 시간에 출시됩 네, 안녕하세요. 저 영화 마녀 2에서 소녀 역할을 맡은 신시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재밌게 봐주셨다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하늘색 옷을 입고 있었는데 어, 마치 2일차인 것처럼 옷을 갈고 보았어요. <laughs> 제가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무대 인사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이 지금 두간 남았는데요. 마지막에서 이제 두번째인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. 어, 영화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고요. 좋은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랫동안, 오랫동안 <laughs> 사랑받는 그런 영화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<영을> <laughs> <그리고> 많이 해주 대리 역을 맡은 <받은> 송지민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네, 자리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네. 어, 네. 어, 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, 늦은 시간 너무 감사하고요. 저 주변에 소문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존하세요, 조심 들어가세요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 네, 안녕하세요. 그 여객이 <laughs> 조영 대장 부아자스이라고 합니다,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 일단 다들 그 와주셔서 감사 감사하고 앞으로도 디나한테 많이 추천 해주시고 네 감사합니다. 박건우 박백성 달을 한에 오신 분입니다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아은기씨 팬들, 손씨 팬들, 어, 씨 팬들? 어, 사 <laughs> <팬들! 웃음> 너무너무 고맙고요. 어, 코로나를 겪으면서 느낀 게 있어요. 영화는 관객 여러분들이 마무리 주신 걸 너무너무 느꼈고요. 그래서 오늘. 가객분 중에 한분 우리 가 꽃다발 받을게 아니도한객분 받아야 된다고 생한해에다발 한국에서도, 습니다한 분께 한국에서도, 어국에서도 한국에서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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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계신서도한국 처음 오 한국에서도, 한국에리 계신 분에서도한국에요아 한국에서도, 한서도한국에서 누구요 아멘. 네, 저 남자분 속에... 저기 계셨던 아, 운동해요, 저. 매 매저기 나. 저기요, 저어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정말 개인적으로 준비해 주신 박다라 선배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만약 부칠 줄 <웃음> <웃음> 오, 멀리서 오셨어요. 네, <laughs> 네, 그리고 영화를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 저스케이아그아 자유시 시아 자유 시 자유시간, 어, 자유시간. 아, <laughs> 부모님. 네, 늦은 시간까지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 많이 해주세요. 인사! <laughs>